끼리님 꺼드럭대지 않게 미션도 받나요? <laughs> 뭐 어떻게 뭔데요?
미션 받아라.
랭게임 한판 시청자한테 꺼드럭대지 않기. 아 이게 뭘 미션이냐고 미션이.
자아 표출 금지, headshot 쏘고 세계대회 우승 표정 금지, 뇌지컬 원탑인 척 설명 금지, 클러치하고 캠이랑 눈 맞춤 금지.
확인 확인 확인. 에이 4명 찍혔다.
에이, 네.
5명인 듯? 다 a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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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.
Shit.
레이나 시티.
태워 머리 한 대.
예, 기억사, 기억사.
Nice.
나이스.
Nice.
힝힝! 너 못했어! 너 못했어! 너 못했어!
무지막세네.
너 다 딱이야. 괜찮죠?
케이조.
출발.
Nice.
나이스, 다행이다. 못 먹었.
흥흥! 너 못했어! 너 방금 바이스 잡고 테오도 잡았어야지. 팩트! 방금은 진짜 못 쐈다. 맞아 맞아! 나 못 쐈어! 나 못 쐈어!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야, 위에 있는 게 맞았다.
나이스.
Nice. 하... 좋다. 아니 안 좋다. 안 좋아 안 좋아. 뭐가 좋아? 뭐가 좋아? 개. 뭐가 좋아? 개. 뭐가 좋은데? 뭘 좋아?
장비 백업 좀 설정.
안 꺼드럭댔습니다. 와 하나 더 하나 더. B main 하나 더. 아 궁 쓰지 말고 그냥 아. 아 main 하나 더. Nice.
Nice.
와
굿, 굿.
이거
이거 진짜 내가 못했다. 내가
아, 지렸다. 명사수 진짜.
레이 잡았어야 되는데. 까비.
Oh, shit.
나이스.
Nice. 아, 너 방금 못 쐈어. 바이스 잡는 샷이 너무 구렸다. 그러면 안 돼, 그러면 안 돼. 누가 반어법으로 하고 싶은 말 다 하래. 아니, 이게 뭐 반어법이야. 이게 어떻게 반어법이에요.
에이.
안에 세팅해놨어. 안에서 막아도 돼.
야, 미안. 왜?
아, 괜찮아. 너희 잘못 아니야. 내 잘못.
나왔다.
아! 아! 진짜! 아! 내 잘못! 내 잘못이야! 클러치 할 수 있는 거잖아! 아! 진짜! 아래 세팅이긴 한데 내가 클러치 할 수 있는 부분이었어, 너!
이건 여기.
아! 아쉽다! 괜찮아! 내가 어그로 빼줄게. 클로버님.
감옥 작동. 감옥 작동. 파괴된다.
Baiting 지렸다, 이거. Baiting 안 지렸다. Baiting 안 지렸어. Baiting 안 지렸어. 너 쓰레기 새끼야. 나이스.
야, 그냥 기가 막히다 이거. 애들 정신을 못 차리네.
아, 근데 이거 내가 이거
이젠 남길 필요 없어.
이 꺼드럭 때리는 거 아닙니다. 꺼드럭 때리는 거 아닌데 제가 여기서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꺼드럭이다, 꺼드럭이다. 죄송합니다. 아!
나이스. 이렇게 오네?
둘, 하나 더, 하나 더. 이거 너무 못했다. 아, 이거 진짜 더 잘할 수 있는 건데 이거. 아, 바로 케이지 올리고 나갔어야지. 너, 아, 진짜 못했다. 자책이에요. 꺼드럭 때리는 거 아닙니다.
오면 궁 있다.
자책. 까비. 아, 너무 아쉽다. 아, 왜 이렇게 난 못해? 아,
아이씨.
짜증나. 아, 짜증난다. 시작문 깨볼래? 나이스. 야, B 비었어, B 비었어, B 비었어.
아이.
Come, come, come on, come on. 와, 플레이가 너무 아쉬워. 플레이 진짜 니 너무 아쉬워. 왜 바이스 머리 한 대도 못 맞췄어? 한 방에 맞춰야지, 바이스. 한심하다, 한심해. 한심하기 짝이 없다. 아, 롤 이게 뭐야? 삑 피하면 뭐해? 바이스 한 번에 잡았어야지.
한판 붙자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?
이 새끼 자기가 잘한 건 무조건 설명해야 되는 병 걸림 크크. 누구는 세계대회 우승 이런거 커리어 적을 때 이 새끼는 일기장에 레이즈 궁 덫으로 유인해서 baiting 지림 이런거 적음 크크.
여기가 좋게.
깔끔한 감옥 작동.
뒤야.
네, 일부러 빠질게요.
나이스. 아, 그 네온님 이거, 아, 내가 못해. 네온 빨랐다. 이거 내가 따라오는 줄 알고 내가 미리맵 못 봤다. 따라오는 줄 알았는데 내가 미리맵 못 봤어.
아유 씨, 오멘필.
그렇지. 우와, 와!
어, nice.
야, 그니까 다 이유가 있다니까. 이유가 있어요, 진짜. 이유가 있다니까. 야, 카메라 baiting 해보겠습니다.
야, 테오 스킬 드론 빼고 다 빠졌다. 나이스. 나이스.
이거 B인 것 같아요, 그러면.
삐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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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가자.
하나 있어요, 하나. 오멘. 얘 하나야.
크크캠 baiting이 아니라 본인이 대신 캠이 되는 통나무 분신술 같았는데 새로운 스킬인가요?
아, 나는 방금 성공했으면 legend tactic이었어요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님 말이 맞아요. 님 말이 맞습니다. 망구 말이 맞아요. 통나무 분신술이었어요. 네.
존나 시원한데.
Nice, GG.
나이스, GG.
Nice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 야! <laughs> 이씨. 새끼들아 잘 들어. 야, 이 개 잘 들어라. 아까 mid 교전 봤어요? mid 교전 봤어요? 아까 mid 교전? 와, 이거 여러분 디테일적인 거 알려줄게. mid 교전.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사이퍼 억울해 억울해. 사이퍼 잘 나오면 잘 나오면 사이퍼 봐봐, 세팅 해놨잖아. 세팅 내가 안에서만 세팅 해놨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안에서만 가져야 돼.
이 새끼 맨날 게임 끝나고 하는 말, 내가 info를 이렇게 먹었고 땅을 이렇게 먹어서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던 거야. 그러니까 내 carry 이 말을 일주일에 3번씩 듣는 내 마음도 생각해줘.
아니 뭐 생각 못 해줘. 왜냐, 그 말이 맞거든. 엄청난 나는 진짜 멋있는 새끼.
다따기련, 다따기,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, 3년에서 다이아, 내 꿈은 다이아, 나는 뇌지컬은 퍼시픽 1군 코치급, 3년 동안 이러는데 우리가 안 미치냐?
야, 이게 나 그럼 너는 그렇게 게임 처박는데 어떻게 레디 찍었던 애가 단 한 번도, 어떻게 나 만난 이후로 단 한 번도 레디를 못 찍어? 어떻게 단 한 번도 레디를 못 찍니? 한 서비든 아시아 서비든? 너도 마찬가지야. 너도 맨날 나 형 나도 제대로 할게, 형 나도 제대로 할게, 나도 제대로 할게. 너도 초삼 간 적 없잖아. 야.